삼도천을 건너면 너무 유명해서 안 가려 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디지털화 현대화 되었습니다.
<laughs>
히나타는 이제 고양이 왕국 탈거에 실려서 잡혀가고 추즈는 군대 두돈반을 타고 지옥 갑니다. 크.
군대 두더운반이 뭐예요? 큰 트럭이 있다고요? 두더운반. <laughs> 왜요? 갑자기 왜 그러세요? 히나타만 모른 거예요. 검색해봐야겠다. 그게 뭐지? 아, 이거 드라마에서 본 적이 있어요.
한국 추즈들은 군용 두돈반 타고 지옥 가면 군대 재입대 꿈인 줄 알고 잡혀갑니다. 하지만 알고 보면 군대가 아니라 지옥이었다는 엔딩이라네요. 크크.
응? 두더운반 타고 지옥 가면 PTSD 왔어요 혹시?